봉고봉고 반갑습니다. 고봉입니다. 자, 오늘은 추워서 마스크 대신 버프를 차고 왔습니다. 아무하고도 접촉하지 않았습니다. 여기 거제 구조랍니다. 일명 귀신자리라고. 우리 꿀피싱 형아랑 둘이 나왔는데, 음, 우리 꿀피싱 형아가 여기를 조금 무서워하는 데입니다. 혼자 못 가. 그래서 제가 같이 왔어요. 한 달 만에 왔습니다. 한 달 만에. 예, 앞전에 탐사할 때 형아랑 여기 왔는데 그때는 정말 아무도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집어등이 네 개가 보입니다. 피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제일 안쪽까지 밀고 들어왔습니다. 자, 가. 자, 감사하게 촬영하기 전에 한 마리 잡았는데 또 촬영하자마자 볼락이 나오네요. 되는 날이 있습니다. 자, 앞전에 제가 이 자리 와서 우리 개코 형은 스무 마리 잡을 때 저는 영 마리 잡았어요. 영 마리. 집에 가서 공부 많이 했습니다. 이런 거 보면 공부한 보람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사용하고 있는 채비가 아, 라이트 tubular 대입니다. 그리고 천 번의 릴에 영 점 사사. 저는 던질지 채비는 거의 대부분 영 점 사사 좀 세게 쓰는 편입니다. 거의 볼락낚시 중에서는 제일 세다고 봐야겠죠. 한 달 전이나 지금이랑 똑같습니다. 몰이 없어요. 몰이. 여기도 거의 얕은 여밭이라고 봐야 돼요. 바로 앞에는 일 미터도 안 나오거든요. 이런 데 낚시가 재밌어요. 파이팅! 밀리면 바로 빵 터지는. 오늘이 여섯 물인가? 일곱 물인가? 물이 굉장히 빠릅니다. 어제 제가 낚시를 갔다 왔는데 어제랑 지금이랑 시간대가 비슷해요. 들물 굉장히 빠르다가 물이 바뀌고 나서 날물은 딱 멈추더라고. 우리 개코 형은 귀신자리라고 부릅니다. 귀신이 나와서 귀신자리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게 아니라 여기에서 구틀 많이 한대.
저는 뭐 크리스찬이라 크게 그런 거에 대해서 별 신경은 안 쓰는데, 근데 그런 말도 계속 들으면 무섭습니다. 물이 너무 빨라서 이거 난바다는 안 되는데. 야, 여기는 집어가 금방 됩니다. 불 켜자마자. 볼락은 아닌데 우선 집어가 돼요. 망상어가 집어가 된다는 거는 그만큼 먹이들이 조금 들어오지 않았을까. 가까이까지 피었어. 이 핑계 볼락이랑 망상어랑 같이. 역시 청볼은 뜬발입니다. 뜬발이. 아, 수고도 안 하고 이렇게 쉽게 쉽게 잡는 것 같아 가지고 괜히 괜히 미안스럽네. 원래 이렇게 쉽게 잡아야 볼락낚시인데 요즘은 너무 어려우니까 이렇게 쉽게 쉽게 잡힐 때면 왜? 왜? 라는 그런 질문이 들어요. 짬낚시 치고 제법 재미가 좋네요. 이야, 큰일이네. 샌드 그리고 여기 floating 던질지로 낚시를 하고 있는데, 아유, 큰일이네. 조명이 이게 뭔가 제대로 하려고 하면 잘 안됩니다. 어떡하죠? 방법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 달이 너무 밝아서 참 좋은 집어등이긴 한데 정말 이제는 조명이 갈 것 같습니다. 예, 어떻게든 방법을 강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바닷물도 옵니다. 자, 감기 조심하세요.